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젊은 것들 쯧쯧쯧 혀를 차며 생각 없는 며느리다 하면 그럴 수도 있는 사연인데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저는 결혼 일 년 차였어요. 병원에서 근무 중이고요. 의료진은 아니고 행정직입니다. 제 직장이 시어머니 직장과 근처에 있는데 우선은 우리 시어머니 일을 하시면서 아들 며느리에게 부담 주지 않겠다 말씀해 주신 건 너무 좋습니다. 저희도 돈 들어갈 곳이 앞으로 많기 때문에 열심히 모아야 하는 상황인데 결혼하자마자 용돈 요구하는 시댁 많다고 들었는데 그런 시어머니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 용돈 요구하시지 않는 거 딱 이 년이면 끝이 납니다. 결혼 허락받고 집 드나들 땐 분명 제게 그러시긴 하셨어요. 일할 수 있을 때까지 하실 거다. 요즘 사람들 가뜩이나 살기 힘든데 부모가 되어서 손 벌리면 그건 부모도 아니다. 결혼해도 내 용돈이나 생활비는 절대로 걱정하지 말아라. 내 몸 튼튼하고 이 몸으로 아들, 딸 둘 다 대학 보낸 여자다. 그러니 나는 내 살 길 찾아서 내 스스로 살 테니 니들만 잘 살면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죠. 그걸 곧이곧대로 들은 건 아니에요. 시어머니도 연세 드시니까 상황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거잖아요. 갑자기 일을 못하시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그 정도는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딱 이 년만 일할 거니 용돈 및 생활비는 니들이 다 충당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시어머니가 당시에 직장에서 세 번째로 고령이신데 그렇게 눈치가 보인대요. 그리고 원래는 그냥 내가 벌어먹고 살면 되지 생각을 했었는데 주위에서 그런답니다. 튼튼한 직장 아들내외 가지고 있는 상황이면 부모님 한 달에 이백만 원 주는 거 그런 건 쉽게 할 수 있는 거라고요. 시어머니가 몰라도 너무 몰라서 자식들에게 그렇게 선언을 한 듯한데 요즘 자식들 한번 지갑 열지 않으면 평생 열지 않는 법이라고 자신이 잘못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보다 더 고령이신 그 두 분이 후년에 직장을 관두시는데 최고령 타이틀을 달고 싶지가 않으시대요. 그 최고령 타이틀 아들 결혼시키기 전엔 훈장처럼 느껴지곤 했었는데 아들 결혼시켜 놓으니까 주변에서 그렇게 한마디씩 보탠답니다. 다들 일 관둘 줄 알았다고. 혹은 시어머니가 열심히 일을 하면 아들 내외가 용돈 넉넉하게 안 주냐고. 그냥 용돈을 달라고 하라고. 요즘 사람들 착한 며느리 피하는 것처럼 요즘 시어머니들도 착한 시어머니는 피하는 법인데 혼자 고상 떠느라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한다면서 말이죠. 그래서 이 년 뒤엔 시어머니를 오롯이 저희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부담되죠.
저희도 들어갈 것이 산더미인데 한 달에 이백 정도를 원하시더라고요. 그 주변에서 그랬다고 하면서요. 시어머니 주변에 어쩜 그렇게 잘난 자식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대한민국 잘난 자식들은 죄다 시어머니 친구들의 자식들이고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대기업 다니는 자식들 또한 죄다 시어머니 친구들이더라고요. 암튼 직장거리를 이야기하다가 말이 좀 새긴 했는데 시어머니는 일을 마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제게 들르셨습니다. 병원 로비에서 제게 전화를 거세요. 그럼 나가보면 제게 검은 봉다리를 하나 건네주십니다. 이게 말이 하나지 두 손으로 들어야 하는 그런 크기이긴 해요. 그 속엔 김치들과 그리고 각종 효소들 그리고 몸, 몸에 좋은 가루들이 그렇게 많은지 그런 것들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집에 가다 들렀다. 오늘 이거 가지고 우리 아들 밥 잘 챙겨줘라. 아침마다 바나나를 넣고 이 가루를 넣고 우유를 넣어서 믹서기에 갈아서 먹여라 등등. 큰 검은 봉다리를 건네주시고는 한참 제게 설명을 하시죠. 과장 조금만 할까요? 제가 키가 작습니다. 백육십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 봉다리를 들면 그 봉다리가 저를 들었는지 제가 그 봉다리를 들었는지 분간이 안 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는 자차를 이용해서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지하철을 이용하거든요. 오 호선 아실 겁니다. 퇴근 시간에 얼마나 사람이 붐비는지 사람이 끼다 못해 숨 쉴 공간도 없는데 가뜩이나 키도 작아서 지하철 선반에 물건을 올리지도 못하는데 낑낑거리며 그걸 두 손을 안고 가방을 들고 그렇게 지하철에 올라타죠. 이리 치리고 저리 치이고 땀을 질질 흘리면서 그렇게 시어머니가 안겨주신 정성스러운 반찬을 가져옵니다. 한 번, 두 번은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해주시는 거니까 김치 하나를 담궈도 그게 다 돈이고 뭔 가루를 하나 갈아도 그게 다 돈일 것이고 그리고 정성이잖아요. 일을 안 하시는 분도 아니고 일을 하시는 분인데 새벽까지 이거 하느라 잠을 못 잤다라고 말씀하시면 너무 죄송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이 동시에 듭니다. 그래서 투정 부리지 않고 가져왔었어요. 그런데요. 인간적으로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만일 시간을 좀 정해서 가져오시면 제가 캐리어라도 끌고 올 텐데 오늘 가지고 갈게 하신 날에 꼭 일이 생겨서 못했다고 하시며 제가 캐리어를 끌고 오지 않은 날에만 그걸 가져오십니다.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겠죠. 절대 아니겠죠? 아들 잘 먹이고 싶어 그러시는 거고 내 신랑 잘 먹어서 튼튼함 유지해서 돈 더 많이 벌어오면 좋죠. 그런데 그걸 나르는 저는 미치겠는 겁니다. 시어머니 반찬 저는 입에 맞질 않아서 먹지도 않는데 차라리 이럴 거면 집에 좀 데려다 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자차로 출퇴근을 하시거든요. 이런 생각하는 제가 정말 염치 없다는 거 알지만 손가락이 빠지는 것 같고 어깨가 빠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냄새가 또 장난이 아니에요. 아무리 지퍼백을 여러 번 쌓아도 그 특유의 젓갈 냄새는 올라오는 거 다 아시잖아요. 사건은 물김치에서 터졌습니다. 아, 물김치. 그걸 가지고 오셨는데 김치 냉장고에 들어가는 그 김치통 있잖아요. 요즘 김치 냉장고 스타일 말고 예전 김치 냉장고의 김치통은 엄청 큰 거 아시죠? 거기에 한가득 물김치를 담고 오신 겁니다. 남편이 이걸 귀신같이 좋아해서 입맛 없을 땐 밥이나 국수를 말아서 주면 한 그릇 뚝딱이라고 하면서요. 딱 드는데 이건 제가 못 들을 것 같더라고요. 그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지하철 타고 만일 삼십 분 정도 거리되는 곳이라면 꾹 참고 들고 가겠습니다. 저 오 호선 타고 일 호선 타고 경전철까지 타는 사람이에요. 출퇴근 시간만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리는 사람이라고요. 이건 못 들고 가겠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좀 적게 들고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큰 김치통이라 제가 못 들고 가겠다고 하니 그 말에 화가 나셨나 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글쎄 막 저쪽으로 가시더니 건드기만 남은 김치통을 들고 오신 거예요. 화장실에 물김치에 물을 쏟아내신 거죠. 그럼 이 정도는 들고 갈 수 있겠냐? 하시면서 제게 툭 하고 그 김치통을 던지는데 아, 이거 시집살이 맞죠? 지금 시어머니 저 안 좋게 보는 거 맞죠? 제가 오버하는 거 아니죠? 아니, 솔직히 자기 딸이었으면 그리 했을까요? 정말 자기 딸이었으면 그렇게 무거운 김치통 주면서 이거 들고 가라 했을까요? 아, 정말 아리송하더라고요. 기분 정말 좋지 않은 채로 사무실로 들어왔는데 남편한테 카톡이 온 겁니다. 왜 엄마의 정성을 무시하냐고요? 와, 와르르 무너졌어요. 제가 어딜 시어머니의 정성을 무시했나요? 정말 그런 건가요? 제가 생각이 짧아서인지 몰라도 저는 정말 모르겠거든요. 제가 어딜, 언제 시어머니의 정성을 무시했다는 말인가요? 와, 진짜 할 말이 없더라고요. 여차저차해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말을 하기도 귀찮은 그런 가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에 그냥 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퇴근을 했는데 시어머니가 집에 와 계시더라고요. 식사를 하는 중이었는데 물김치가 나와 있더군요. 정말 뭐 하는 거지 싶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서로 너무 사이좋게 다정하게 말을 하면서 식사를 하는데 저 식탁을 그냥 엎어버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그런 폭력적인 행동은 안 되니 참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한마디 하는 겁니다.
건더기 내가 가져온 김치통에 담아놔. 그리고 너 비싼 음식 아니라고 남의 정성 그렇게 무시하는 거 아니다. 내가 얼마나 고생하면서 담근 건데 그거 싫다고 내 면전에서 말을 할 수가 있니? 그래도 내가 어른이니까 용서해 줄게. 아들 가진 엄마가 요즘은 죄인이라고 하던데 혹시나 나 때문에 니들 싸울까 싶어 이렇게 내가 온 거야. 건더기 김치통에 넣어놓고 얼른 와서 밥 먹어. 아들 맛있지? 이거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면서 만든 건데 엄마 한숨도 못 잤잖아. 우리 아들 이거 해주려고. 뭔 용서를 한다는 건지. 그래서 저는 그랬습니다. 그 김치통 버리고 왔다고요. 들고 오기 싫어 버렸으니 만일 찾고 싶으시면 내일 병원으로 오시라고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너무 말도 하기 싫었고 남편도 싫었고 시어머니도 싫었어요. 계속 밖에서 뭐라 말을 하는데 남편은 화를 내고 그런 남편은 시어머니가 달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요. 자신은 며느리 이해한다고요. 며느리 혼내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하는데 그 말에 터져버렸습니다. 바로 식탁에 나가서 밥 먹고 있는 그 식탁 확 밀쳐버렸어요. 아, 정말 뭐 하는 건지. 혼내지 말라뇨. 때리지 말라뇨. 제가 남편보다 아랫사람인가요? 김치통 버렸다고 맞아야 하는 사람인가요? 무슨 생각으로 저런 말을 하는 겁니까? 그리고 참 웃겨요. 내 식탁에서 내 집에서 둘이 쏙닥쏙닥 거리면서 때리지 말라고? 매로 다스리는 거 아니라고? 그 김치통 하나에 확 밀쳐버리고 둘 다 꺼지라고 했습니다. 내가 근육 키우려고 너랑 결혼한 줄 아냐고 했어요. 너랑 결혼하고 나서 니네 엄마가 계속해서 나한테 물건 나르게 해서 이거 보라고. 지금 내가 알통이 다 나오고 있다고. 이 알통 없던 거였는데 너랑 결혼하고 나왔다고. 내가 니네 엄마를 무시했다고 하는데 그럼 그 무거운 물건 나한테 안겨주는 니네 엄마는 나를 무시하는 거지 골려 먹는 거지 사랑하는 거냐고 했습니다. 게다가 때리지 마? 혼내지 마? 당장 꺼지라고 했어요. 김치통 하나가 이런 파장을 불러일으킬 줄은 몰랐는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참 소소한 건데 화가 너무 나더라고요. 네가 나를 때리기 전에 먼저 확 부셔버리겠다 했습니다. 참으로 지금 생각해보면 우스운 일이긴 해요. 그 김치통 하나가 뭐라고? 저는 그걸로 이혼했거든요. 그런데 제 주변에서도 그러더군요. 이게 다 주변이 문제예요. 애시당초 이 년 일할 거니 그 다음은 나를 책임져라 한 시어머니 싹수 보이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면 일 관두고 나면 같이 살자 할 것이고 며느리 집인 거 뻔히 알면서 아들 명의로 바꿔달라 할 것이고 집에서 빈둥빈둥 노니깐 애는 언제 낳을 것이냐고 닥달할 것이고 반찬 해다 주는 시어머니 치고 며느리 반찬 타박 안 하는 시어머니 없다고 헬에서 빠져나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김치통 하나 때문에 이혼했습니다. 물김치. 그래서 저는 물김치 입에도 안 대요. 원래도 안 됐었지만 그때 생각이 나서 말이죠. 혼인신고 괜히 빨리 해서 이혼녀 되었는데 그런데 생겼던 알통이 사라지긴 했습니다. 무거운 거 들지 않으니 저절로 사라지더라고요. 요즘 세상 이혼 참 별것 아닌 거에 한다 말들 많지만 물론 여러분들도 고작 그 김치통에 이혼을 했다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심각했어요. 이혼을 한 만큼 말이죠. 그리고 주변에서 말한 시어머니 그 순서 정말 맞는 걸까요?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시어머니가 계시긴 한 거예요. 궁금하네요. 그런 분이 정말 존재할지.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